아이고. 형아, 오늘 꽤 시합 없으면은 양말 벗고 여기다 발 담그고 앉아서 조금 쉬었다 가면 딱 좋겠다. 시원하지? 여기는 진흙탕이 아니라서 바닥이 자갈이라 물이 엄청 맑네. 평평한 데 가서 앉아서 쉬어봐, 도담아. 형아는 여기 앉아야지. 아, 자리 잡았어. 왜 바닥에 돌이 많아가지고 앉기가 안 나와? 자세가 안 나와? 시원하지? 여기 물이 엄청 시원해. 시원하지? 조금 앉아서 쉬어, 도담아. 엎드리기가 자세가 안 나오면 살짝 앉아. 평평한 데 좀 찾아서. <laughs> 발 깔고 앉았어. 시원하지? 여기 앉아서 조금 쉬었다가 내려가자. 오늘은 끝까지 갈 시간이 없을 것 같아. 형은 여기 몇 저수지 있다길래 저수지 한 바퀴 삥 돌고 가려고 그랬는데 산책로가 이렇게 이쁘게 돼 있을 줄 몰랐지. 그래서 한 시간만 딱 놀다 가려고 그랬는데. 뭐 부르르 하려고 하지 마라. 형아, 가서. 왜 또 나한테 나를 따라와? <laughs> 부르르 하지 말라고. <clears throat> 도담아, 거기 좋다. 거기. 그 앞에. 거기 괜찮네. 거기 앉아서 쉬기 좋을 것 같은데, 도담이가? 어디가?
어디 가게? 거기 올라가 보려고? 거긴 형은 안 간다. 너 혼자 갔다 와 그러면. 산책길로 갈 거야? 그럼 줄 매야지. 산책길 갈 거면 줄 매야지. 일로 와. 응, 다시 산책길로 나가자 그러면. 응, 여기가 나가기가 딱 좋았어. 길이 있어가지고. 응. 그렇지. 응, 우리 여기 들어왔던 대로 다시 나가는 거지. 뒹굴으려고 물에 갔다 와서 또 뒹굴을. 아, 오늘 칙칙도 안 하고 왔는데 이게 진드기 또 엄청 붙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. <clears throat> 할아버지 안녕했어, 도담이한테. 가자. <laughs> 일어나 얼른. 야, 저 똥강아지, 저 또 누구네 집 똥강아지냐 그러겠다 사람들이. 어? 저기 산책하는 사람들이 막, 어? 저 또라이 같은 똥강아지 누구네 강아지냐 그러겠어. 기다려.
중국 사람한테 똑같이 얘기하면 그 사람들이 그게 얼마나 좋은 자라고 똑같이 한다는 얘기지.
조금 기다려.
깨끗하게. 아, 얘도 똑같하게. 얘가 리트리버 아니야? 응?
가자.
얘 맹인견 아니야, 얘가.
아니야, 이제 내려가야 돼. 우리 시간이 내려갈 시간이야. 오늘 게임 때문에 지금 가야 돼 이제.
똑똑하대.
<coughs>